경북교육청 모의고사 40번이네. 요게 뭔가 보자. 가와 나의 내용을 바탕으로 기역과 니은에 해당하는 사례를 연결하래. 그러니까 기역이 어떤 사례인지 니은이 어떤 사례인지를 먼저 파악하는 게 중요하겠네. 본문으로 기역 가볼게. 본문의 기역이 뭔가 보자. 기역은 여기 있다. 야, 자 볼게요. 여기 있네. 자, 그리고 다시 여기서 조금 줄일까. 자, 한대에는 동중서의 천인감응설을 토대로 천, 하늘과 사람이 감응, 서로 통한다, 응한다 이런 건가 봐. 성명론이 있대. 그럼 작은 따옴표니까 핵심적인 것은 제재는 요놈인가 보지? 그래서 성은 했네. 성은 이렇게 했네. 그러니까 핵심 따옴표니까 작은 따옴표가 있으니까 성이 핵심이지. 인간에 내재되어 있답니다. 그래서 하늘의 질서, 그러니까 하늘의 질서가 인간에 내재되어 있어. 인간들이 그거를 수행하나 봐. 그 다음에 명이 뭐냐면 인간 밖에서, 그럼 차이점이 성은 인간에 내재한다라는 거였고요. 얘는 인간 밖에서 인간을 지배하는 운명이랍니다. 그러면 성은 바로 뭐냐면 하늘의 질서를, 명은 인간의 운명을, 이거네. 즉 같네. 천명을 뜻하는데 이러한 성과 명이 연관되어 있대. 그래서 일로 가보자. 자, 성이 선하다면 부하고 귀해진대. 성이 악하면 지금 차이가 드러났네. 성이 선하면 부하고 귀하고, 성이 악하면 벌을 내려 빈하고 천해진다. 그러니까 착한 일 하면 부자가 되고 악한 일 하면 가난해져요. 이거네. 즉 같네. 성선은 그 명이 길하여, 성선이라는 건 길하, 명이 길해서 길하고 길하며, 성악은 그 명이 흉하대. 그러니까 성선은 길하고 성악은 흉하고 이거네. 그러니까 길한 사람은 부귀와 악한 사람은 빈천과 연관지어 명이 길한 이로 표현했답니다. 그러면 기역 같은 경우는 어떤 거냐면 선한 사람에게는 부귀가, 악한 놈은 악한 거 이거네. 그럼 A국의 갑은요, 성품이 강직하여 자신의 안위를 살피지 않았답니다. 그러니까 성품이 괜찮은 놈이네. 그 다음에 직언을 했대, 총애를 받았대. 그러면 결과는 좋은 놈이네. 그런데 그를 시기한 다른 신하들이, 바깥에 있는 놈들이 모략으로 조정해서 좌천됐대. 어?
기역에서는 선한 일을 하면 긍정이 와야 된다라 했잖아. 악한 일을 하면 부정이 와야 한다며. 그런데 선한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좌천됐네. 그러면 서로 연결이 잘 되지 않았네. X. B. 을은 의원 행사를 하며 병자에게 돈을 빼앗아 빼돌려. 그러니까 나쁜 일을 했네. 악한 놈. 그런데 장사를 했는데 마침 이웃나라에 전쟁이 터지자 지역 호족에게 식량을 지원하여 큰 갑부가 됐대. 좋은 놈이 됐네. 그러면 악한 일을 하면 악한 일을 해야 되는데 연결이 되지 않네. 악한 일을 해도 긍정이 돼버렸네. 그럼 연결이 잘 되지 않았네. 그 다음에 C국의 병은 가난한 형편 속에서도 안위를 염려한대. 나라의 안위를 염려하니까 괜찮은 놈이네. 그죠? 그런데 평생 빈곤하게 살아갔답니다. 착한 일을 하면 결과가 착해야 되는데 착하지 않네? 그럼 또 연결이 되지 않네. 그러면 땡! 틀렸네. 그럼 1, 2, 3은 다 연결이 안 되네. 그럼 니은이 뭔가 보자. 니은은 여기 있다. 자, 요 놈은 뭐냐면 성명분리론이래. 그랬더니 이건 뭐냐면 빈부와 귀천에 이르는 행운과 불행이, 그러니까 빈부, 그러니까 행운 긍정, 불행 부정이 궁극적으로 인간의 성과 무관하답니다. 그러면 아까에서는 긍정적인 일을 하면 긍정, 서로 연결, 부정이면 부정이 아까 건데, 니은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기역이었다면 니은은 긍정이 꼭 긍정이 되는 건 아니야. 이럴 수도 있고 부정이 될 수도 있고, 부정이 꼭 부정인 건 아니야. 이때 긍정이 올 수도 있어요. 이거래. 그러니까 서로 성과 명이 분리돼 있대. 즉 행운과 불행이 분리되어 있는 거야. 연결되지 않은 거야. 밀접하지 않아요. 이 얘기네. 그럼 다시 일로 가서, 자, D국의 정이란 사람은 어진인품, 좋은 놈이네. 소문난 길을 스승으로 섬기며 따랐으나 전란 중 적국의 스승의 거처를 밀고 했네. 나쁜 일을 했네. 그 공으로 적국에서 부귀영화를 했지. 그러면 좋은 놈인데 나쁜 일을 했네. 그러니까 좋다고 해서 꼭 긍정이 오는 것이 아니라 분리되어 있지. 나쁜 일을 한 거잖아. 꼭 연결된 건 아니잖아. 그죠? 그러면 이놈이 정답이네. 이국의 모는 천민 출신이었대. 덕행이 높다고 그랬으니까 좋은 놈이네. 결국 재상으로 간택되었는데, 그럼 좋은 놈이 좋은 결과가 생겼네. 백성들은 그의 품성과 행실이 고결하여 좋은 놈이네. 존귀한 지위에 올랐대. 그러면 좋은 일을 했더니 좋은 일을 받은 거지. 그럼 이건 오히려 어디에 연결돼? 기역과 연결되겠네. 그지? 좋은 일을 했더니 좋은 일이 온 거. 근데 4번 같은 경우는 좋은 일 했지만 꼭 좋게 되지 않고 나쁜 행동을 하게 됐지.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분리되어 있는 거고, 요거는 결국은 연결되어 있는 거네.
그러면 니은에 해당하는 건 아니겠지. 여기가 기역이면 괜찮겠지만 땡. 여기까지.